위아래로 하자. 위아래 위, 위 아래 아래 그죠? 어, 고개를 들어서 주님 쳐다보고 또 고개 숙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간구하는 종 되자. 그러니까 목 운동이 좌우로 돼가지고는 안 되고 위아래로 돼야 된다. 그게 오늘 사실 이 본문의 핵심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요시야 때의 선지자가 스바냐입니다. 스바냐 왕족이었다 그러고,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그 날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 그 히브리어로는 욤인데 욤, 날이라는 거. 첫째 날, 둘째 날 할 때 그 데이라는 거 제일 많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날, 심판과 소망의 날입니다. 불순종한 자들에게는 심판이고 또 순종한 자들에게는 소망의 날이겠지요. 십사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이게 심판의 날이거든요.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스물한 번 나옵니다. 이 석장밖에 안 되는데 이 욤이라는 단어가 스물한 번 나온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십오 절 보니까 분노의 날, 환난과 고통의 날, 황폐 패망의 날, 캄캄하고 어두운 날, 구름과 흑암의 날. 그러나 순종하면 또 바뀐다는 거죠. 이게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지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런 심판이 있게 되느냐? 십칠 절 보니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그러니까 눈 떴다고 하는 사람들이 맹인같이 어둠이 확 밀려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유가 뭐예요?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해답은 뭐예요? 여호와께 돌아가는 거라고요. 우리의 모든 삶에 여호와의 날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도 이겁니다. 그러니까 피상적으로만 고치면 안 돼요. 그래서 교회도 뭐 프로그램 조금 바꾸고, 뭐 목사가 뭐 옷 좀 바꾸고, 뭐 뭐죠? 이렇게 커튼 바꾸고, 카펫 바꾸고, 뭐 교회 음악 좀 바꾸고, 다시 클래식으로 바꾸고 이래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마음의 근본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 얘기를 했죠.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디자인하기를 내면에는 하나님이 가득 차도록 디자인했고 외부에는 축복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그래서 물질들은 다 사용하게 돼 있어요. 그게 정상인데 물질이 마음의 중심에 와가지고 지배하게 되는 것, 그걸 이제 범죄라고 말하기도 하고 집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인이 안 되면 뭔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게 제일 큰 게 에고라고 말하는 나 자신일 수도 있고 어떤 집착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집착을 깨버려야 되는 거지. 집착을 깨버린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는 거예요. 그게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거 외엔 답이 없어요. 오로지 하나예요. 그 얘기를 갖고 성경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꼬마인데 뭐 그 좀 이렇게 집착이 있는 애, 고무줄에 집착이 있는 애가 있더래요. 고무, 돈만 주면 고무줄 산대요. 그래서 뭐 돼? 고무줄 사서 뭐 할래? 그러면 새총 사지. 그 새총 사서 뭐 할래? 그러면 새 잡지. 그 새 잡아서 뭐 할래? 그러면 그거 팔아서 고무줄 사지.
뭐 알겠죠? 뭐 계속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온, 온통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그래서 이거 아무리 교육을 해도 안 돼가지고 병원 찾아갔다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뭐 어떻게 치료를 해줬대요. 약간 호전됐대요. 그래서 또 물어봤대요. 이제 어, 너 돈, 돈 생기면 뭐 할래? 고무줄 사지? 고무줄 사서 뭐 할래? 새총 사지? 새총 사서 뭐 할래? 새 잡지? 새 잡아서 뭐 할래? 어, 여기서 바뀌었어요. 결혼하지 그러더래요. 야, 치료 효과가 있구나. 결혼해서 뭐 할래? 그랬더니 색시한테 추리닝 사주지? 그 추리닝 사서 뭐 할래? 거기서 고무줄 빼지? 어, 다시 새총 만들지? 그러니까 결국은 잠깐 바뀌는 거지 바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목회를 하다가 보면은요, 실제로 이런 일도 되게 많이 있어요. 뭐가 이렇게 변화가 된 것 같아서 기뻐요. 와, 드디어 결혼한대. 색시한테 추리닝 사준대. 근데 또 다시 고무줄로 가요. 이런 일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이유가 뭐예요? 근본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계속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뭐라고요? 피상적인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에 이 절대 공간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 그걸 여호와께 돌아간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돌아가야 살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답은 심플해요. 그거 아니면요, 여러분 평생 해봐야 또 그, 그 작업이에요. 그래서 목회가 이렇게 피상적인 것만 가지고 이게 목회를 하다 보면요, 사실 이 목회만큼 지겨운 것도 없어요. 했던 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변화 안 됩니다. 결국 중간에 한두 개쯤 더 들어갔다 말짱 도루묵이에요. 다시 원점, 다시 원점. 내 마음에 다른 거 들어가면 그 집착에서 떠나질 않아요. 어떤 사람은 그게 돈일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일 때도 있고, 탐심일 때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의 그 사랑의 외모 뭐 이런 거 죽어라 해보면 결국 맨날 그거 찾으려고 돌아가는 거예요. 원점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심에 있지 아니하면은 계속 반복되는 일이다. 그래서 해답이 나옵니다. 이 문제 어떻게 풀 것인가? 그 우리에게도 주어진 중요한 메시지죠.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나오는 거라고요. 첫 번째, 모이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거룩한 모임 가져라. 일 절에 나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나오는 게 간절히 구하라는 거예요. 모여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라. 그러면 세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숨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피난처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 이거 외엔 답 없다라는 거예요. 너무 답이 뻔합니까? 근데 이게 답이라는 거예요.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모든 집착과 우리 악순환을 깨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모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 인터넷 시대에 이렇게 되니까 모이기가 더 싫어졌죠. 그냥 클릭해서 들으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귀차니즘 그러잖아요. 다 귀찮아가지고 그냥 혼자서 뭐 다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영적으로 지금 혼밥이라든지 혼자서 밥 먹거나 뭐 혼자서 영화 보거나 뭐 이런 것들, 이게 사실은 사회 풍토이기도 하지만 되게 위험한 겁니다. 왜 위험한 거냐면 혼자서 다 처리한다 그러면 모이기 싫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게 영적으로 치명적인 약점에 빠진다는 거예요. 영적 상태가 안 좋을 때 여러분 특징이 뭐예요? 잠수 타고 싶죠. 만나기가 싫어져요.
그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영이 살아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찬미하는 백성들의 모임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중 모임, 그 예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히브리 용법에 두 번 반복한다는 것은 강조입니다. 그죠? 강조할 때 모이고 모이고 또 모이라는 거예요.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그 성령 충만했을 때의 초대교회 특징이 뭐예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사십육 절에 모이기를 힘쓰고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뭐 말할 것도 없죠. 모여서 뭐 했겠어요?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근데 모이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마귀가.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말세의 특징이 뭐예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꼭 보면은 아주 샤프한 이론을 들고 나와가지고 뭐하러 모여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니 생업에도 열심히 살아야지 뭐 이런, 굉장히 reasonable해요. 그런데 결국 모이지 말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힘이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요. 내가 그들 중에 함께 한다고. 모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에 무슨 각오를 해야 되느냐 하면 내가 영적으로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 내 마음 가운데 잠깐 모이기 싫어질 거예요. 모이기 싫어지는 게 일단 너무 놀 게 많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들잖아요. 그러면 힘들어져요, 몸도. 그리고 또 이상하게 또 집도 잠깐만 교회에서 멀리 가게 만들 수도 있어요. 거기 가면 또 집값이 오른다, 뭐 집이 좋다, 뭐 이래가지고 다른 요인 때문에 처음에는 내가 그렇다고 예배를 떠날 리가 있나 이러면서 어, 그걸 꺾고 가는데 하여튼 모든 분에서 모이기가 힘들어진다니까요. 그렇다고 또 모이기를 잘한다 그래가지고 로아스로 들어오면은 또 못 모여요. 지금도 보세요. 새벽기도 안 나와. 여기 이사 온 사람 중에 새벽기도 다 안 나와요. 지금. 김대혁이 안 나왔잖아요. 여기 사는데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적당한 거리. 예, 적당한 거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적당한 거리. 이게 올 때 순례도 필요한 것 같고 하여튼 이 모이기 좋도록 생명 걸고 우리가 디자인해야 돼요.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그러면 산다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이 시대 이상해요. 다 외로워가지고요. 모이라고는 잘 모여. 스포츠 할 때 한번 봐봐요. 몇만 명씩 모여요. 그죠? 어떤 유흥장 같은 데 가보세요. 막 모여요. 외로운 거거든요. 근데 마귀가 꼭 거룩한 모임에 가라 그럴 때는 왜 모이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금년에 다른 건 모르지만 내가 모이는 장소엔 절대 안 빠지겠습니다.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한 번이라도 더 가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라고요. 여기도 지금 회개하고 돌이키신 분이 있어요. 어, 이십사 시간 내에 교회 두 번 오는 것을 굉장히 저주로 여겼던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하루에도 두 번씩 나오는 분들이 생겼어요. 그죠? 그 깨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풍성해지잖아요.
이 절을 보니까 여기 보세요. 이게 시간이 제한이 있다라는 거예요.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니라. 모든 게 이렇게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뭐 맨날 기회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 하나님 앞에 선교할 때도 기회가 있고요. 예배드릴 때도 기회가 있고 또 기도할 때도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문이 닫힐 날이 온다는 거예요. 항상 문 열려 있는 거 아니에요. 문 닫힐 날이 와요. 그 대만 선교도 이렇게 뭐 어영부영 하다가 지난주에 일 차 마감했잖아요. 이제 또 다시 신청하면 표도 없어요. 근데 좀 이상해요. 지난번에 네팔도 보니까 못 간다 그러니까 난리가 나가지고 뭐, 뭐 인도를 통해서 들어오면 안 되나요? 뭐 얼마든지 돈은 더 낼 텐데요. 뭐 그러니까 더 내 그러니까 또 그때 또 상심해가지고 진짜 내라 그러면 어떡해요? 뭐 이러고 참 그 이상한 이상한 족속들이 많아요. 그죠? 문이 닫힌다니까요. 문이 닫힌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도 닫아버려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닫혀요. 그죠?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그 기회가 왔을 땐 되게 쉬운 거예요. 기회는 뭔지 알아요? 쉽게 할 수 있을 때가 기회예요. 그죠? 기회는 쉽게 할 수 있을 때가 기회예요. 아, 공부도 그래요. 학창시절에 공부하는 거 그때 쉬워요. 아, 고이 때 고이 공부하는 게 뭐 힘들어. 고삼 때 고삼 공부하는 게 뭐 힘들어. 근데 나이 마흔이 돼서 고삼 공부하려니까 힘든 거지. 그죠? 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는 것은 쉽게 하라는 뜻이에요. 뭐든 쉽게 하랄 때 하라는 거예요. 그럼 되게 쉬워요. 바보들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알아요? 이렇게 쉬우니까 나중에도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절대 안 그래요. 그때니까 쉬운 거예요. 기회니까 쉬운 거예요. 그래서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지혜라는 것입니다. 문 열려 있을 때 들어가십시오. 그때는 문도 아니에요. 그냥 뻥 뚫려 있는 것이지. 닫히면은 그거 힘들어요. 열기도 힘들고 넘어도 힘들고 뚫고 나가기가 너무 힘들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 열려 있을 때 자꾸만 모일 줄 아는, 그러면 승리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여서 할 일이 뭐냐 하면 간절한 간구죠. 삼 절을 보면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그랬죠. 겸손을 구하라. 공의는 뭐예요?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잣대를 받아들이는 게 공의고, 겸손은 뭐겠어요? 이 겸손이라고 말하는 거는 공의의 반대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의 대 사랑으로 많이 쓰죠. 사랑 또는 은혜 또는 뭐 그걸 받아들이는 걸 겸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모습이에요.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두 종류 인간이 나오죠. 하나는 바리새인. 십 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는데 바리새인 한다는 소리가 서서 사람들 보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도 토색불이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뭐 두 번씩 금식하고 일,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 드립니다. 이게 뭐야? 당당, 교만, self-righteousness, 자기 의, 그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회개가 불가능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세리는 어땠습니까? 멀리 서서 고개도 못 들고 그죠? 목 운동을 좌우로 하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하잖아요. 하나님 바라보고 고개 숙이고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죄인입니다. 예수님 평가, 어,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내려갔대요. 사람들 평가는 바리새인이 훨씬 나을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중심을 못 보니까. 근데 예수님의 평가는 뭐예요? 세리가 의로웠어. 이 평가 받으면 되는 거예요. 사람 평가 다 틀려요. 사람과 사람의 평가와 하나님 평가가 일치되면 참 좋겠지만 일치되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하나님의 평가에 yes 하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지 알아요? 은혜, 은혜. 그래서 사람이 은혜를 구하는 모습만큼 아름다운 모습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 제가 이제 누구 딴 사람들도 인기 있는 방법 얘기해 드릴까요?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그 겸손하면 다 좋아해요. 나라는 말이 없고 아, 내가 뭘 합니까? 저는 부족합니다. 그걸 너무 많이 말을 해도 부족함을 인정해달라가 되니까 적당히 말을 하면서 그냥 자기는 사라지고 상대를 배려하고 하나님 높이고, 누가 싫어하겠어요? 그거를 다 좋아하죠. 근데 싫어하는 건 뭐냐면 자기도 알아. 교만한 사람을 다 싫어해요. 교만한 사람을. 교만한 사람 특징이 뭐예요? 나를 드러내려고 그래요. 나를. 그죠? 자기가 드러나지 않으면은 이렇게 뛰쳐나가 버리고 화를 내버리고 무례해 버리고 결국 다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이 간절한 간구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린 세리의 자세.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은 바리새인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세리 같은 모습이 많아지는 거예요. 가슴을 치면서 감히 고개도 못 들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게 간절히 간구함이에요. 그러면 회복돼요. 진멸에서 회복의 은혜가 나타나게 된다니까요. 그럼 세 번째 마지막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이 뭐냐면 삼 절 하반절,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이거 일종의 워드 플레이인데 어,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서 어저께 얘기했죠. 스바냐 이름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숨겨둔 자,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비밀 병기. 그러니까 자기 이름 갖고 지금 그 장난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나 스바냐지? 이렇게 잘하면 하나님이 너를 스바냐 해줘, 그런 뜻이에요. 숨겨주신다고. 숨겨주신다고. 그죠? 하나님이 나를 숨겨주실 거야. 숨겨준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회오리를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하면 피난처죠. 우리가 이 현상 속에서 바라보니까 뭐 어렵고 힘든 거지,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볼 때는 언제나 태양은 있는 거 아니에요? 독수리가 날개치고 막 올라가면, 구름 위로 올라가면 항상 태양은 있는 거지. 뭐 태양이 어디 가나요? 이사 안 가요? 태양은 그대로 있는 건데 구름이 가려서 안 보이는 거지. 우리는 구름 밑에 있는 존재니까 구름이 가리면 구름이 보이는 거고, 구름이 사라지면 태양이 보이는 거고, 오락가락 하는 거지. 그 위를 뚫고 올라가 버리면 태양이 있잖아요.
막 파도가 치는 바다도 마찬가지죠. 그 제주도 해녀분들 보면은 그때도 들어가요. 파도 쳐도. 그 이유가 뭐예요? 깊이 수심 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밖에서 뭐 파도가 치든 말든 모른대요. 그때 일본 그 동일, 동일본 대지진 났을 때도 그랬대잖아요. 아니, 동일본이 아니네요. 지-, 지난번에 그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에서 인도네시아 푸켓이 그냥 푸켓이 그 말레이시아네요. 말레이시아 그 쓰나미 났을 때 그때 그 뭐 잠수했던 사람들, 그죠? 뭐 그런 거 스노클링 뭐 비슷한 거 했던 사람들 그 밑에 들어가가지고 한 일, 이 분 놀다가 나왔더니 아무도 안 보이더래. 어디 갔어? 그랬더니 다 쓰나미 와가지고 밀어가 버린 거죠. 물속에서 못 느낀대요. 그러니까 더 깊이 들어가거나 더 높이 올라가면은 못 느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방법이 그거예요. 현상에 매여 있지 말고 내게로 와서 깊이 와라. 주님 품 안에 안겨 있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다 지나가 버려요. 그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죠? 주 품에 안기소서. 그러면서 독수리 날개 치는 것 같이 높이 올라가 버리면은 세상의 현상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겠어요? 주 품에 안겨서 숨김이 되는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인생을 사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해답, 모이로 힘쓰자는 거예요. 자꾸 모여야 돼요. 모임 만들어야 돼요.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선교하고, 모여서 전도하고, 모여서 예배하고 다 열심히 모이십시오. 그리고 언제나 목운동, 위아래 운동 운동이죠. 겸손하게 세리와 같이 엎드릴 줄 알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죄인입니다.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변화가 되든 간에 주님이 우리를 스바냐 하듯이 숨겨주신다는 거예요. 피난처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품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칠십 장 찬송하겠습니다.